카오타키압에 왔습니다. 여긴 아주 전망 좋은 곳입니다. 원숭이 발견. 원숭이가 언제 공격할지 모르니까 짝대기를 갖고 있습니다. 오, 착하네. 다행이다. 멋지지? 중간 전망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우와, 멋집니다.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 속이 뻥 뚫리는 전망입니다. 여기도 종이 많네. 종 네가 친 거야? 저절로 종이 쳐진 거야? 아, 바람 때문에? 정소리. 오, 보인다, 보인다.
해운대 같은데.
해운대. 좋은 얘기네. 해운대라고 불리는 후아힌입니다. 이제는 내려갈 시간. 한반도 지도처럼 생겼는데 북한이 너무 비대하다. 아마 만주벌판까지 합친 것 같아. 가까이 와서 보니까 허리가 분단돼 있군요. 아, 이렇게 남과 북을 갈라놨네. 엄청 많어. 원수 몇 마리야? 우와, 얘들 다 어디가? 얘네들 다 어디 가니? 멍멍아, 우리 오토바이를 잘 지키고 있었느냐? 왜? 누가? 잘 먹고 있구나. 맛있냐?